이천이십 년 십이월 둘째 주 오늘은 지난 한 주간 호주에서 가장 이슈가 됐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한 주간 이슈가 된 소식은 빅토리아주 제한조치 완화 소식과 새로운 호텔 격리 프로그램 발표, 뉴사우스웨일스주 지역 감염자 발생 소식 및 제한조치 완화 소식, 그리고 점점 심해져가는 호주 중국 간의 갈등 소식입니다. 빅토리아주에서 월요일 기준 삼십팔 일 연속으로 신규 확진자가 나오지 않은 가운데 추가적인 거리두기 완화 조치가 발표됐습니다. 우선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간소화되어 일 점 오 미터 거리두기가 불가능한 대중교통 이용 시 혹은 실내 쇼핑 등 붐비는 장소 방문 시에만 마스크를 착용하면 됩니다. 가정집에는 하루 삼십 명이 방문할 수 있고 공공장소 모임 인원은 백 명까지 가능합니다. 결혼식과 장례식, 종교 모임, 그리고 식당과 카페의 경우 이 제곱미터당 한 명의 규칙이 적용되는데 정원 이십오 명 미만의 소규모 사업체의 경우 밀도 제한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회사의 직원들 중 필수 인원 이십오 퍼센트만 사무실 근무가 가능하지만 일월 십일일부터는 오십 퍼센트까지 사무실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해외에서 오는 입국자들을 맞이할 새로운 호텔 격리 프로그램도 발표가 됐는데요. 이를 전담할 기구인 씨큐브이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사설 경비 인원 때문에 문제가 되었었기 때문에 사설 경비원은 고용이 되지 않고 모든 직원은 씨큐브이에서 직접 고용하거나 계약을 맺어 일을 하게 되며 매일 빅토리아주 경찰 삼백 명과 이백이십 명의 호주 방위군 병력이 호텔에 투입이 됩니다. 해당 직원들은 다른 곳에서 일을 할 수 없고 매일 코로나 진단 검사를 받으며 가족들도 매주 진단 검사를 할 예정입니다. 이십오 일 연속으로 지역 감염을 기록하지 않았던 뉴사우스웨일스주에서 지난 수요일 격리 호텔 직원 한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해당 직원은 귀국한 해외 여행객이나 승무원으로부터 감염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다행히 이번 감염이 지역 감염으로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번 감염자 발생과 별개로 사회적 거리두기 추가 완화 조치가 오늘부터 시행이 됩니다. 기존 사 평방미터당 한 명의 인원 제한이 체육관과 나이트클럽을 제외하고 이 평방미터당 한 명으로 바뀌게 됩니다. 식당과 결혼식, 장례식장에는 해당 규칙을 따르는 한 더 이상 최대 인원 제한을 두지 않게 됩니다.
실내 레스토랑이나 펍에서는 앉아서 술을 마셔야 하지만 야외에서 돌아다니면서 서서 술 마시는 것이 허용이 됩니다. 야외 모임은 백 명까지 가능하고 야외 경기장과 극장의 관객 수용 능력의 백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게 되며 야외 행사도 이 평방미터당 한 명 규칙 아래 오천 명까지 가능해짐에 따라 크리켓 경기나 시드니 페스티벌 등 각종 행사가 큰 제한 없이 개최될 수 있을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실내 경기장이나 극장은 제한이 있어서 칠십오 퍼센트까지만 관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 지난 삼월 호주 국경이 폐쇄된 후 처음으로 중국, 홍콩, 일본 등 국적 유학생 육십삼 명이 지난 월요일 엔티주로 입국을 했습니다. 항공기 탑승 전 모두 건강검진을 마친 후에 다윈 공항에 도착한 이들은 격리시설에서 이 주를 보낸 후 찰스 다윈 대학교 캠퍼스에서 공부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백신 개발도 반가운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요. 영국 정부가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 신종 코로나 백신 사용을 세계 최초로 승인을 하고 빠르면 이번 주부터 접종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호주 정부도 이를 반기며 승인 절차의 속도를 낼 것이라는 예상이 되는 가운데 내년 삼월에는 호주에서도 첫 접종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호주 경제도 회복 조짐을 보이며 지난 삼 분기에 불경기에서 공식적으로 벗어나 삼 점 삼 퍼센트의 경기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 가장 큰 분기별 상승률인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안정화 국면에 접어들면서 전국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크게 완화가 되며 소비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위험이 컸었던 지난 분기 마이너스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올해 경기 성장률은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 차 유행으로 강력한 제재 조치가 가해졌던 빅토리아주는 유일하게 이번 분기에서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한 주가 되었는데요. 국가 경제의 사분의 일을 차지할 만큼 큰 비중을 차지하는 빅토리아주가 이제 막 제한 조치를 완화를 시작한 만큼 앞으로 경제 회복이 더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호주와 중국의 갈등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원지 문제로 시작된 두 나라의 갈등은 중국이 호주산 와인과 보리에 대해 터무니없는 관세 폭탄을 부과하는 등 무역 분쟁으로 번지며 갈등이 심화됐고, 최근 호주가 미국이 주도하던 미국, 인도, 일본, 호주 사국 안보협의체 쿼드에 참여하면서 관계가 급속도로 나빠졌습니다. 쿼드는 중국 견제를 목적으로 하고 있어서 반중 군사동맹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갈등 상황 속에 한 중국 작가가 만든 호주 군인이 아이의 목을 베는 모습을 담은 합성 사진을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트위터에 올리며 더욱 양국 관계는 악화가 됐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 파병됐던 호주 특수부대 군인들이 민간인과 포로 삼십구 명을 불법으로 살해했을 가능성이 있는 전쟁 범죄를 조롱하는 듯한 이 사진과 관련해서 스콧 모리슨 연방 총리는 강한 비판을 하며 해당 이미지를 내려줄 것을 요청하고 사과를 요구했지만 중국 정부는 이를 거부하고 되려 무역 보복 조치 확대 위협으로 맞서고 있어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스콧 모리슨 총리는 악화되는 양국 관계 개선을 위해 지난 화요일 중국 소셜미디어 위챗에 글을 올리며 중국 지역사회와 직접 소통에 나섰는데요. 조작된 사진이 호주와 중국의 관계 악화를 시키지 않으며 중국계 이민자들이 호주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하며 깊이 감사하고 있다고 글을 올렸지만 위챗은 사건 왜곡과 대중을 혼란스럽게 하는 등의 규정 위반 문제를 들며 하루 만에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의 메시지를 차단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코로나 안정화 국면에 접어들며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오고 있는 호주의 소식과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중국과의 관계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호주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